그거 들었어? 미란다커가 자기 미모가 노니 덕분이라면서 이거 13년 동안 먹었대. 티비에서 보니까 염증에 노니가 그렇게 좋대.
에이, 좋다고 먹었는데 염증만 더 올라가고 간이나 신장 다 망가졌어. 노니 안 좋아, 먹지 마. 전에 쇳가루도 들어있었잖아.
중간에 끼는 우리는 먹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이시라고요? 그리고 내가 산 제품이 시중에서 판매 중지가 된 상품일 수도 있다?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노니는 하늘을 찌르는 효능이라고 불리는 파극천의 열매이고 지역마다 뽕나무, 바지티안, 진통제나무, 치즈과일, 파극천으로 불립니다. 주로 남태평양에서 서식하는데 꽃 75송이가 필 때 딱 하나의 열매가 피는데 그게 바로 노니입니다. 울퉁불퉁의 감자 모양의 냄새는 역하고 맛은 쓰고 썩은 블루치즈 냄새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태국을 놀러가서 두리안 과일을 접한 적이 있는데 진짜 냄새가 역겨울 정도로 그래도 그건 맛이라도 좋았는데 노니는 진짜 역대급입니다. 역대급. 이렇게 먹기 힘든 노니지만 남태평양 원주민에게 해열, 두통, 타박상에 사용할 정도로 염증을 없애고 독소 배출에 탁월합니다. 노니는 열매뿐 아니라 뿌리, 꽃, 잎, 줄기까지 전부 약재로 이용되어 버릴 게 없는 식물로 phytochemical 등을 비롯해 200여 종의 영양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프로제로닌, 이리도이드, 필수 아미노산 9종, 비타민 12종, 아미노산 18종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천연 항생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 면역력에 좋고 만성염증을 억제시킵니다. phytochemical은 식물성을 의미하는 phyto와 화학을 의미하는 케미컬의 합성으로 건강에 도움을 주는 생리 활성을 가지고 있는 식물성 화학 물질을 의미합니다. 노니 속의 핵심 성분인 프로제로닌은 파인애플의 40배 정도 들어있고 체내에 들어오면 제로닌으로 변화해서 세포 강화, 세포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병든 세포를 건강한 세포로 만들고 신진대사 활성화, 면역력 강화를 시켜줍니다. 스코플레틴이 혈관벽에 들어있는 나쁜 염증을 배출해서 혈관 건강에 좋고 항염 작용을 해서 진통, 소염에 도움을 줍니다. 이리도이도 식물이 외부 물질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내뿜는 물질이고 외부의 공격으로 손상된 물질을 빠르게 재생시키기 위해 분비되는 물질입니다. 활성산소 때문에 세포 손상을 억제하고 암세포 증식에도 억제되는 것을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노니는 칼륨이 많아서 나트륨 배출에 좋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냄새나 맛이 역하고 쓴맛이 나서 날것보다는 주스, 차, 분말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원액으로 드실 때는 30ml 정도 물이나 요거트에 타서 섭취를 하시거나 분말로 드시게 되면 하루 3g 내에 1티스푼이 적당합니다. 그리고 노니는 칼륨 함량이 높기 때문에 신장이 안 좋고 혈압약 드시는 분은 전문의와 상의 후 섭취를 하셔야 합니다. 노니는 따뜻한 성질이기 때문에 열이 많은 사람은 오히려 변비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어 조심하셔야 하고 수용성이기 때문에 물과 먹어야 흡수율이 높습니다. 위에 음식물이 있는 상태에서 먹으면 위산 때문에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공복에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2006년 경기대 대체의학대학원 식품치료 논문에 따르면 노니는 100% 타히티 야생노니 원액이어야 효과를 낼 수 있고, 원액이라면 약물처럼 부작용이나 내성이 없으나 첨가물이 들어간 노니의 경우 부작용이 없다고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특히나 노니 분말이나 환 제품의 쇳가루 맛이 난다는 얘기로 식약처의 노니 제품 검사 결과 88개 제품 중 22개에서 금속성 이물질 초과 검출된 적이 있습니다. 식품의 쇳가루라니! 제조 과정에서 강한 마찰로 분쇄를 하는데 이때 생기는 쇳가루를 오래된 기계로 인해 거르지 못하고 그대로 유통이 된 부분입니다. 무섭다 무서워. 안전한 먹거리는 이제 없는 건가요? No no, 걱정하지 마세요. 노니를 고를 때는 첫 번째, 원재료인 노니 열매의 배합 비율이 100%인지, 두 번째, 식품의약품 안전처의 HACCP 인증을 완료한 국내 공장에서 제조하고 있는지, 세 번째, 액상 제품을 구입할 땐 영양소 파괴 걱정 없는 50도 저온 추출 방식으로 제조했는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입한 제품이 혹시나 판매 중지가 된 상품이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은 식품안전나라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노니의 효능과 먹는 방법, 드시지 말아야 되는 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떤 식품이든 내 체질에 맞는지 제대로 생산을 하는 제품인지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도 피가 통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